기본적으로 저장해서 듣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IT리더 리더입니다. 오늘은 가민 포러너 265에서 유튜브 뮤직을 활용해 음악을 듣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폰 없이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니까 잘 참고해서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가민 포러너 265에 유튜브 뮤직 설치가 필요합니다. 기본적으로 스마트폰에서 유튜브 뮤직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어야겠죠? 가민 포러너 265에서 음악 기능으로 들어갑니다. 음악 기능은 왼쪽 하단 버튼을 길게 누르면 다이렉트로 음악 기능이 실행이 됩니다. 안 된다면 시계 화면에서 위아래로 화면을 넘겨보세요. 그럼 음악 기능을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여기에도 없다면 편집 메뉴를 눌러 추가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음악 기능에 들어갔다고 하면 왼쪽 가운데 버튼을 길게 눌러주세요. 그럼 음원 제공자, 헤드폰, 오디오, 스테레오 메뉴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음원 제공자를 선택합니다. 그럼 내 음악, 휴대폰 제어, 음악 앱 추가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서 음악 앱 추가를 선택해 들어갑니다. 그럼 다양한 음악 앱들이 있는데 여기서 유튜브 뮤직을 선택해 설치를 하면 됩니다. 와이파이가 연결된 곳에서 가능하니까 이 부분 참고를 해 두시고요. 설치가 끝나면 유튜브 뮤직 메뉴가 생긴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뮤직을 실행하면 스마트폰 가민 커넥트 앱에 알림이 오고 유튜브 뮤직 로그인을 하게 안내가 됩니다. 그리고 가민 포러너 265에 코드가 나오는데요. 이거를 스마트폰에 나와 있는 입력창에 위에 대문자로 되어 있는 그 코드를 그대로 입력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로그인을 하게 나오는데요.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만 하시면은 이제 모든 준비가 완료가 된 것입니다. 자, 본격적으로 유튜브 뮤직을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유튜브 뮤직을 들어가면 보관함, 음악, 팟캐스트 메뉴를 볼 수 있습니다. 보관함은 유튜브 뮤직 앱 내에 있는 보관함 내용을 볼 수 있는 화면인데요. 플레이리스트를 만들어 뒀거나 좋아요한 플레이리스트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플레이리스트를 선택하면 목록을 보는 게 아니라 바로 가민 포러너 265에 동기화가 뜨면서 오프라인 저장이 됩니다. 즉, 가민 포러너 265에서는 기본적으로 저장해서 듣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스마트폰 없이 이 가민 포러너 265만 들고 음악 감상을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음악 메뉴를 들어가면 운동과 맞춤 동영상, 최근 재생 메뉴를 볼 수 있습니다. 운동 메뉴를 선택하면 센스 있게 운동과 관련된 음악 큐레이션 리스트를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음악이 들어있는지는 확인은 안 되고 선택하면 바로 동기화와 함께 오프라인 저장이 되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맞춤 동영상은 영상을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사용자가 좋아하는 취향의 유튜브 음악 플레이리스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가민 포러너 265에서는 음악 리스트를 하나하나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플레이리스트로 다운을 받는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스마트폰에서 플레이리스트를 만들어 두면 편하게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취향대로 플레이리스트를 잘 만들어 두고 가민 포러너 265에 옮기기만 하면 그대로 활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음악 재생은 기본적으로 블루투스 이어폰과 연결해 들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연결을 해두면 해당 리스트를 바로 선택할 수 있게 나오니까 어렵지 않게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가민 포러너 265에서 유튜브 뮤직 활용하는 방법 어렵지 않죠? 제가 계속해서 다양한 사용 방법 알려드릴 테니 기대 많이 부탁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끝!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